왜 물고 왜 내고 저기 어디 있어?
준비됐나요?
네.
크게! 네!
네.
준비됐나요?
네.
Are you ready?
네.
영어로 해야지. Yes!
Yes.
I'm ready.
I'm ready.
도현이는?
I'm ready.
오케이, let's go. 하세요.
미국.
미국이요. 미국, 여기 미국인데. 여행 가요?
여기.
준비됐어요?
네.
도현이도 크게 네.
네.
우리 가족 여행 왔어요. 그리고 도현이 안녕 해줘야지.
안녕.
도윤이 여기 보고 해. 안녕 해야지.
안녕.
엄마도 안녕.
아빠도 안녕.
다시 안녕 해줘. 여기는 워싱턴주 Mt.Baker에 위치한 Picture Lake라는 곳이에요. 이쪽에 길이 있어요. 와, 멋있다. 이렇게 하면 그림같이.
뒤에 조심. 여기 서봐.
You'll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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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Okay, okay, okay. I'll be okay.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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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okay.